안녕하세요. 동네부자 흑도입니다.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고 싶은데 수도권 아파트에 투자하려니 자금이 모자라고 저렴한 빌라나 오피스텔에 투자하려니 매도가 안 될 것 같아서 부담스러우신 분, 또는 다주택 세금이 두려워 더 이상 수도권 아파트 투자를 못하시는 경우, 이런 분들에게 공시가 일억 원 이하 아파트를 법인으로 단기 투자하는 좋은 대안이 있습니다. 법인으로 공시가 일억 이하 아파트를 취득할 경우 취득세가 일 퍼센트에 불과하며 법인 대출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 적용 시 최소한의 종잣돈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. 또 지금은 지방 아파트 가격이 많이 하락한 상태라 좋은 아파트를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. 오늘은 지방 아파트를 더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경매 물건으로 준비했습니다. 오늘 추천 물건도 좋은 가격에 낙찰받는다면 소액으로 짧은 시간 안에 수천만 원의 이익 실현도 가능합니다. 이 방송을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자료는 급매물 오 초 검색 스카이키를 통해 공시가 일억 이하 지방 아파트 경매 물건 중에 기준층 이십사 년 이후 실거래가가 있었던 아파트들로만 선정을 했습니다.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첫 번째는 이공이사 타경 이팔삼공육 경남 거제시 고현동 거제 양정 대돈 피렌체 아파트 백오 동 칠백육 호입니다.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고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어 권리 분석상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. 이천사 년식 삼백사십오 세대 아파트로 해당 물건은 이십사 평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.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십사 년 오월 이억 천육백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 년 이월 일억 이백만 원입니다. 케이비시세 평균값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일억 천만 원입니다. 이 물건은 감정가 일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이 회 유찰되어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인 팔천백이십팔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 대비 이천칠십이만 원 저렴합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입니다. 거제 내에서 선호도가 높은 초, 중, 고를 끼고 있는 학군지이며 고현 버스터미널까지 승용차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오늘 영상도 후반으로 갈수록 최근 실거래가 대비 최저가 폭이 최대 구천만 원 가까이 나는 공시가 일억 이하 아파트를 소개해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두 번째는 이천이사 타경 이오칠팔구 사건번호 일 번입니다. 경상남도 거제시 문동동 대하 푸른솔 마을 백일 동 천삼백삼 호입니다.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으며 소유자 세대만 전입되어 있어 권리 분석상 깨끗한 물건입니다. 이천이 년식 이백구십이 세대 아파트로 해당 물건은 이십일 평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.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십사 년 십이월 일억 오천칠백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사 년 칠월 칠천삼백만 원입니다. 케이비씨의 평균값은 칠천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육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까지 나옵니다. 이 물건은 감정가 칠천이백만 원에서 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오십일 퍼센트까지 내려가서 현재 최저가 삼천육백팔십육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 대비 삼천육백십사만 원 저렴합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입니다. 거제시청 고현 버스터미널까지 승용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초등학교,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통학 가능합니다. 세 번째는 이천이사 타경 삼구팔공오 전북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송천주공아파트 백이십팔 동 천오백삼 호입니다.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고 소유자와 가족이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어 권리 분석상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구백구십이 세대 아파트로 해당 물건은 이십삼 평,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의 구조입니다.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이십이 년 사월 이억 이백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 년 이월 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. 케이비씨의 평균값은 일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일억 사천에서 이억 천만 원입니다. 이 물건은 감정가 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최저가 일억 천육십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 대비 사천사백사십만 원 저렴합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입니다. 네 번째는 이공이삼 타경 사육구공 부산 동래구 온천동 삼정 그린코아 아파트 백삼 동 삼백오 호입니다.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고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어 권리 분석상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. 이천일 년식 사백팔 세대 아파트로 해당 물건은 이십사 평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의 구조입니다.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십오 년 팔월 일억 구천사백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케이비시세 평균값은 일억 육천칠백오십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이백만 원입니다. 이 물건은 감정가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일억 천이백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 대비 사천오십만 원 저렴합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일입니다. 초중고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숲세권입니다. 승용차로 칠 분 거리에 부산 삼, 사 호선 미남역을 이용할 수 있어 교통도 편리합니다. 다섯 번째는 이공이이 타경 오일팔오칠칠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 세임아파트 구백이 호입니다. 현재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으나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금액이나 권리사항은 없는 깨끗한 물건입니다. 이천십육 년식 삼십이 세대 아파트로 해당 물건은 십팔 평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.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오천오백만 원. 이 물건은 감정가 이억 삼천백만 원에서 이 회 유찰되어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천삼백십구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 대비 사천백팔십일만 원 저렴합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일입니다. 일 호선 제물포역에 붙어있는 초역세권 주상복합 아파트로 초중고와 청운대, 인천대 제물포 캠퍼스, 정부 인천지방합동청사 등이 몰려있어 전월세 수요가 풍부한 곳입니다. 여섯 번째는 이공이삼 타경 일일사칠구이 경상남도 김해시 삼방동 동원아파트 백오 동 사백이 호입니다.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나 전입세대가 없는 권리상 깨끗한 물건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식 천이십육 세대 아파트로 해당 물건은 이십이 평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의 구조입니다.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십칠 년 칠월 일억 이천팔백오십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 년 삼월 칠천만 원입니다. 케이비씨의 평균값은 팔천이백오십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칠천만 원에서 구천삼백만 원까지 나옵니다. 이 물건은 감정가 구천백만 원에서 삼 회 유찰, 감정가 대비 오십일 퍼센트까지 내려가 현재 최저가 사천육백오십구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 대비 사천삼백사십일만 원 저렴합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입니다.
김해대학역까지 승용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가까이 김해대학교와 인제대학교 김해 캠퍼스가 있고 인근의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까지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. 일곱 번째는 이공이사 타경 일삼사오 전북 군산시 소룡동 소룡동 제이파크 아파트 이백사 동 삼백삼 호입니다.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나 전입세대가 없는 권리 분석상 깨끗한 물건입니다. 이천육 년식 구백칠십이 세대 아파트로 해당 물건은 삼십이 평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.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이십삼 년 이월 일억 칠천오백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 년 이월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케이비씨의 평균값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일억 천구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. 이 물건은 감정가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 회 유찰 및 일 회 미납되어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인 칠천백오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 대비 사천팔백구십오만 원 저렴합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입니다. 군산 산업단지에 위치해 있으며 바닷가와 수변 공원을 접하고 있어 일부 동에서는 바닷가 조망이 가능합니다. 군산항이 차로 오 분 거리이며 단지 바로 옆에 군산외고와 월명호수가 있습니다. 여덟 번째는 이공이삼 타경 일공일팔이오 부산 해운대구 반송동 삼한그린타운 이 차 아파트 이백이 동 이천오백삼 호입니다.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고 소유자만 전입이 되어 있어 권리 분석상 깨끗한 물건입니다. 구십칠 년식 팔백사십팔 세대 아파트로 해당 물건은 이십사 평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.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십칠 년 칠월 일억 팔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 케이비씨의 평균값은 일억 사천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선입니다. 이 물건은 감정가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 회 유찰되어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인 구천육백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 대비 사천구백만 원 저렴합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입니다. 조용한 주거지의 숲세권이며 초등학교가 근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부산 사 호선 윗 반송역까지 도보 이용이 가능해 신혼부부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. 아홉 번째는 이공이사 타경 일일구이삼 경상북도 구미시 구평동 부영아파트 칠백사 동 구백이 호입니다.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으며 소유주가 전입되어 있어 권리 분석상 깨끗한 물건입니다. 이천사 년식 천이 세대 아파트로 해당 물건은 이십삼 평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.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십오 년 팔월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 년 삼월 일억 원입니다. 케이비씨의 평균값은 일억 이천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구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이 물건은 감정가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이 회 유찰되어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인 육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 대비 삼천백사십만 원 저렴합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입니다. 부영아파트는 구미국가산업 삼 단지 인근이며 부영아파트 일 단지부터 팔 단지까지 대단지를 이루고 있습니다. 초중고를 모두 끼고 있으며 인근에 마트, 은행, 병원 등 상권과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학부모들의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. 마지막 열 번째는 이공이사 타경 오오육삼일 전라남도 여수시 여서동 경남아파트 백칠 동 칠백삼 호입니다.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나 전입세대가 없는 권리 분석상 깨끗한 물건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식 오백칠십 세대 아파트로 해당 물건은 삼십일 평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. 아파트 과거 최고가는 이십일 년 십일월 이억 천오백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사 년 유월 이억 원입니다. 케이비씨의 평균값은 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이고 현재 네이버 호가는 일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이억 원입니다. 이 물건은 감정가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일억 천백이십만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 대비 팔천팔백만 원 저렴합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년 사월 칠일입니다. 초, 중, 고가 모두 도보 거리에 있으며 자차 이동 시 여서동 시청 청사, 여수종합터미널, 이마트 등이 모두 오 분 거리로 생활 여건이 편리한 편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동네부자 흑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